네, 반갑습니다. 사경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어, 교육 커리큘럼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올릴 건데요. 어떤 교육 커, 커리큘럼이냐면 제철 R&D 연구자, 연구개발자를 위한 통계적 사고 및 시각화, 더 나아가서 전략화 능력 향상을 위한 강의에 대한 커리큘럼 소개가 되겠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부분은 우선 Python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전략화 능력 향상 부분에서는 ChatGPT four Omni를 활용하는 과정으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간략한 목적하고 커리, 어, 커리큘럼에 대한 소개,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진행할 것이었는지 예상하는 내용들로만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어, 보다 구체적인 피티 제안서로 어, 소개시키기는 어렵다는 것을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기본적으로 데이터 아, 분석과 실무 업력을 자, 이천일 년부터 진행을 했고요. 아직도 통계적인 부분과 시각화, 아마 통계 데이터 분석 쪽에서는 제 이름을 아시는 분들도 꽤 많이 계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데이터를 기반으로도 여러 가지 이해 정도를 넓히고 비즈니스 전략을 도출하는 방법도 볼 수 있지만 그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습니다. 이를 위해서 전략화 향상 능력을 위해서라면 ChatGPT를 활용하시게 되면 보다 효율적으로 정말 전문적인 수준으로 어, 결과치를 얻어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시장성 분석, 그 다음에 사업성 분석을 제가 이십 년 정도 해봤는데 ChatGPT four Omni 요걸 사용하시게 되면 그 시간적이나 품질을 매우 어, 손쉽게 끌어올릴 수 있다는 큰 강점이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제가 챗지피티와 어, Python의 기본적인 데이터 분석 능력을 조금만 더 접목을 하신다면 R&D 분야에서도 충분하게 여러분들께 전략화, 그 다음에 어, 문제점 해결, 그 다음에 새로운 아이디어 창출에선 아주 큰 기여도로 할 것이라고 제가 단언코 말씀드릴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시장 조사 분석은 제가 이미 프롬프트나 내용들은 만들어 놨고요. 특허 분석 같은 경우는 좀 심화 과정으로 현재 계속적으로 개발 중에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아마 그 수준을 아마 나중에 한번 보시게 되면 거의 특허 법인에 해당하는 웬만한 변, 변리사분들의 뭐 급 이상은 웬만한 분들의 수준은 금방 나올 수 있는 수준이기 때문에 이 챗지피티의 능력 향상은 여러분들의 큰 기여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절대적으로 다 믿어서는 안 됩니다. 거기서 여러분들 혹은 전문가의 노하우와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전략 내용들을 더 포함을 해야 되지만 기본적인 프로세스에서는 상당한 수준으로 결과치를 얻어내실 수 있다라고 제가 겪어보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간단한 교육 커-, 커리큘럼부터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엑셀로만 제공해 드릴 거고요. 어, 왜냐하면 여러분 이거 가지고 또 베껴서 진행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제, 어, 기초과정과 심화과정으로 나눠서 제철 R&D 연구개발자를 위한 통계적인 부분과 시각화 기초에서 Python을 기반으로 좀 진행을 해보자 라는 어, 취지로 진행을 했던 내용입니다. 물론 저희가 최종적으로 어, 교육을 진행하지는 않았고 교육 커리큘럼을 한번 보시면서 아, 요런 거 요런 것들을 참고하셔서 어, 괜찮을 것 같다 라고 하시게 되면 제 개인적인 내용에서 메일로 주시거나 연락을 주시게 되면 간단한 내용들과 뭐, 어, 진행 방법 그런 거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 수 있도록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시면 커리큘럼 계속 보죠. 그래서 데이터 분석과 저 뭐 품질 관련해서는 경력이 이십삼 년 정도, 통계 분석과 관련된 부분 뭐 도서가 아, 일 년에 네 종씩 십이 년간 집필을 했고요. 해당되는 강의에 대해서도 계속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일 년에 천 시간 정도 강의합니다. 그래서 통계와 관련한 부분에서는 기본적인 품질에서도 제가 이론적인 부분과 강의 실력 내용에서도 상당한 높은 수준이라고 조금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측정불확도, 품질에서 많이 쓰시는 측정불확도에서도 강의만 해당은 통, 아시겠지만 측정불확도에서 통계 전문가가 해당되는 부분의 강, 아, 부분들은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그리고 직훈교사로서 통계, 빅데이터, 품질, 사무, 사업관리, 기획까지 총 여섯 단계에 해당되는 자격 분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 제 실무 경력을 다 포함해서 진행을 했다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뭐 나머지는 뭐 비슷합니다. 어, 내용들의 상세 내용에 대해서는 제철 산업에 대해서 어떤 어떤 것들이 필요하다라고 보시고, 데이터 탐색, 뭐 평균 차이 검정, 실전, 뭐 Python 활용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여기서 뭐 데이터 전처리부터, 어, Python, 그 다음에 분석, 시각화까지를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교육의 목적이나 뭐 연구 가설 검정이나 뭐 그런 것들은 기본적인 내용하고 다 살펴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학습 내용을 보시면 뭐 주요 Python부터 공학 통계부터 그 다음에 비모수와 모수의 접근적 방법, 빈도, 기술 통계, 차트, 인사이트 부분, 기초 통계량, 확률 분포, 그 다음에 품질 분야에서 사용하는 와이블 분포, 그런 별도의 분포 설명들도 충분히 다 가능하겠죠. 그 다음에 관련한 인사이트, 추정과 가설 검정부터 이상치 탐지, 이것도 상당히, 어, 제대로 개념이 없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아, 해당되는 그냥 이상치만 하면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부분에 대해서는 안 됩니다. 통계학적으로 어떤 어떤 기준에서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는 것을 반드시 판단을 해주셔야 되는데, 제가 다른 데서도 강의를 해보면 아, 이상치를 조금 해당하는 부분을 해주세요 라고 하셔서 통계적인 부분 몇 번 설명하면 그냥 어, 해당 부분은 제대로 이해하시기가 많이 어려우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상 탐지하고 기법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어, 여러 가지 기능들을 어, 조금 있다가 제가 해당되는 부분에다가 프로그램에다가 좀 얹혀서 진행하려고 몇 가지를 했었는데 이 부분들은 아직 진행되지 않았기 때문에 요거 부분들은 추후에 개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다음 평균 차이 검정, 일표본, 대응표본, 독립, 이런 배치 분산 분석, 그다음에 상관 분석, 회귀 분석, 그다음에 선형 회귀 분석에서 어, 기본적인 어, 단순 회귀 분석, 다중 회귀 분석까지가 이게 기초 과정 내용들이었고요. 전반적인 프로젝트, 그 다음에 ChatGPT를 통해서 중간중간에 인사이트나 다양한 전략화, 이 통계적인 분석보다 제가 강, 각, 어, 좀 주안점을 설명드리고자 하는 것은 물론 통계적인 분석도 매우 중요한 파트입니다. 이를 기반으로 나만의 혹은 R&D 연구사업에서 필요한 내용들이 인사이트가 무엇인지, 문제점과 해결 전략, 어, 그 다음에 발전 방향, 그 다음에 아이디어를 얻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데이터 기반으로 해야 되겠죠. 그 데이터 기반은 반드시 통계적인 분석 기법을 적용을 해야 됩니다. 자, 이를 기반으로 어, 해당된 전략을 도출하기 위해서라면 어, 그냥 단순하게 혼자서는 도저히 힘듭니다. 어이 힘들기 때문에 ChatGPT를 통해서 R&D 사업화 과정까지 다양한 내용들을 살펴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를 위해서는 ChatGPT가 그 과정까지는 하기 위해서는 ChatGPT가 반드시 필요한데 일부 기업체에서는, 많은 기업체에서는 ChatGPT를 해당한 부분을 적용을 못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해당되는 아이디어나 그런 부분들은 계속 재현을 해, 어, 재현을 해드리는 교육 과정으로 커리큘럼으로 짠 내용들입니다. 뭐 나머지는 그렇다 치는데 뭐 제 강의 뭐 내용들은 뭐, 뭐 다른 분들은 완전하게 뭐 탁월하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만은 제가 이번에 개발한 프로그램을 말씀을 드리면 요거는 Python으로 작성된 부분입니다. Python으로 티케이투를 통해서 만든 프로그램으로서 해당되는 클릭 기반으로도 충분하게 분석이 가능하다. 아, 여기서 말씀드리는 통계적인 분석 외에도 비정형 데이터를 수집하는 기능에서도 아주 탁월한 기능들을 탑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요 기능들은 무료로 다 제공을 해드린다고 제가 뭐 공지사항에 다 먼저 말씀을 드렸고, 먼저 해당되는 제안 커리큘럼에 말씀드렸고, 네, 심화 과정이 별도로 있으셨어요. 네, 심화 과정에서 요런 요런 과정에 대해서 뭐 분석이나 어, 여러 가지 툴을 좀 해주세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당시에는 제가 해당되는 툴을 만들어 드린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해당되는 툴을 만들어 드린다고 했는데, 어, 생각해보니까 안 만들, <laughs> 이번에 이 교육과정을 안, 진행 안 한 게 다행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그 프로세스를 만드는 게, 아, 제가 인력을 투입을 하더라도 제 강사료만큼의 강의를 아마 투입을 했어야 됩니다. 상당히 어려운 과정이었기 때문에, 어, 다행스럽게 해당되는, 가, 해당되는 메뉴 모두를 어, 제공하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개발하게 되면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근데 이 정도는 제가 그 충분하게 가능한데 조금 더 이제 모듈이 많아지면서 이제 복잡해져서 아 이게 잘 안 되는 경우들이 좀 있어서 시간이 좀 많이 걸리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자, 이 내용을 보시게 되면 이 프로그램을 보시면 어, 여러 가지 여러분들 기존에 보셨던 에스피에스에스, 그 다음 Minitab에 포함되어 있는 데이터를 불러드리는 것보다 훨씬 더 손쉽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씨에스브이, 그 다음에 뭐 다양한 형태의 데이터를 불러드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인코딩, 특히 인코딩에 대한 문제점이 많이 있잖아요. 씨에스브이에. 그것도 해당되는 부분이 해결이 되게끔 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한 번만 클릭하시면 지가 알아서 추출되게끔 정말 다양한 오류를 수정할 수 있게끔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빈도 분석부터 기술 통계, 다중응답, 그리고 다중응답 분석은 상당히 제가 잘 구성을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교차 분석 일 표본부터 대응표본, 상관분석, 회귀 분석까지 결과치를, 결과치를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이 결과치는 기본적으로 Minitab, 에스피에스에스 부분하고 똑같은 결과치가 거의 잘 나오고 있고요. 데이터 분량 역시 어느 정도냐면 뭐 Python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백만 개 이상, 뭐 대용량의 정보들도 빠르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이거의 프로그램의 장점은 Python의 코드를 전혀 짤 필요가 없다. 그래서 Python 코드를 전혀 짤 필요 없이 해당되는 내용들을 어, 분석을 진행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전처리 같은 걸 어떻게 하느냐 라는데 이제 변환해서 제가 정말 다양한 이제 전처리 기능들을 계속 추가를 하고 있습니다. 원래 목표에서는 요 교육이 되셨음, 어, 됐다면 이 해당되는 모듈을 더 만들어야 되겠죠. 전처리와 관련된 내용들을 더 만들었어야 되는데, 와, 이거 만들기가 정말 계속 여러 가지 내용들을 좀 개발을 하려고 그러니까 좀 쉽지가 않더라고요. 어, 할 수는 있어요. 제가 해당 부분은 보는데, 에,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개발을 할 예정입니다만은. 자, 데이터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죠. 데이터를 다음과 같이럼 그 데이터 샘플을 하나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셀을 열어보시면 다음과 같이럼 데이터에 대한 분석, 빈도 분석부터 결과치를 바로 클릭을 하시게 되면 분석 결과를 엑셀로 바로 저장이 가능합니다. 이 결과치를 클릭만 하셔도 결과치를 바로 얻어내실 수 있도록, 보시면 정말 독특하게 제가 그동안 하고 싶었던 것들이 데이터 분석은 제가 많이 해봤습니다. 이십 몇 년 동안 그 누구보다 많이 해봤다고 가정을 하는데, 첫 번째 백 퍼센트가 안 되는 경우, 그 다음에 그 외나 기타 이런 것들은 무조건 뒤쪽으로 빼놓고 싶은 경우, 결측치를 무조건 맨 마지막으로 빼놓고 싶은 경우, 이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우선순위는 난더, 어, 놔둔다거나, 그 다음에 가나다 순으로 놓을 거냐 아니면 빈도수로 나눌 거냐, 이걸 다 엑셀을 통해서 바로 이렇게 출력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거를 챗지피티에 넣고 분석을 하면 다양한 의사결정 결과치를 바로 뽑아낼 수 있다는 큰 강점이 있는 툴이 되겠습니다.
자, 계속 갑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뭐 다양한 데-, 자료의 형태 이런 것들도 보실 수가 있고요. 전처리 기능들을 어, 기존에 S, 어, 저도 데이터를 좀 더 손쉽게 처리하고자 하는 부분들, 어, 그런 것들이 있겠죠. 그래서 column명을 변경을 시키거나 정렬을 시킨다거나 이런 것들도 Python에서는 이거 강의하는데 되게 힘들어요. 아시겠지만 이거 기준으로 정-, 오름차순, 내림차순 정렬하는 것도 되게 힘들고요. 행을 지우거나, 그렇죠. 불러들였던 부-, 데이터의 행을 지우거나 얼마만큼, 어, 부분을 인덱스 column을 새롭게 만들거나, 그 다음에 새로운 column을 새롭게 추가한다거나 계산한다거나 그런 경우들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 명령으로 다 쳐야 돼요. 근데 이거는 클릭만 하셔도 에스피에스에스처럼 해당하는 결국 엑셀처럼 바로 처리가 할 수 있다는 아주 큰 강점이 있고, 그 다음에 제가 데이터 분석을 위한 여러 가지 툴을 정말로 많이 씁니다. 거기에 맞는 가장 좋은 기능들을 계속적으로 접목해서 탑재를 할 수 있다는 아주 큰 강점인데, 이걸 만들기가 좀 쉽지는 않아요. 말씀드리지만 요 툴을 여기에서 가장 좋은 요 툴이거든요. 여기는 기존에 있었던 거고 요거거든요. 인덱스를 새롭게 만들거나 뭐 사용자 지정으로 새롭게 column을 하나 만들고, 한번 만들어 볼까요? 누르게 되면 인덱스 column이 생성이 되고 얘가 맨 앞으로 자동적으로 가게끔 구성을 해놨습니다. 신규 column으로 이렇게 생성이 되는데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생성이 자동적으로 되는 것을 말하게 됩니다. 이거 역시 또 클릭을 하시게 되면 자동적으로 일 번과 이 번으로 생성이 되게끔 고생하실 필요 없어. 어, 그 다음에 여기 나오시는, 어, 이름도 내 마음대로 변경도 가능하고요. 이런 식으로 정말로 제가 전 데이터 전처리를 누구보다 많이 해봤다고 자부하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 그거를 조금 더 효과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전처리 기술들을 계속 추가할 예정입니다. 이 부분들에 대해서. 근데 시간이 조금 많이 걸려요. 어, 이 부분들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상치를 찾는 게 여기에는 없었습니다. 이상치를 찾고 처리하는 방법 등이 있는데, 우선은 뭐 이상치를 찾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죠. 뭐, 뭐, 삼 시그마를 하는, 그거는 누구나 하는 거고요. 삼 시그마를 하는 건 누구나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 해당되는, 어, 부-, 그 다음에, 저, 히스토그램을 그린다거나, 그 다음에 씨브이, 즉, 변동계수를 살펴본다거나, 중앙값을 살펴본다거나, 여러 가지 부분들을 고려하실 수 있는 방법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완벽하게 구성된 건 아닌데, 이렇게 만들려고 좀 생각도 해봤습니다. 데이터를 불러들여다가, 불러볼까요? 불러들여다가 데이터를 바로 불러올게요. 어디 갔냐? 열어보자. 데이터를 열어볼게요.
어, 이렇게 데이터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 용량이 크더라도 해당 데이터는 반드시 이렇게 불러들일 수가 있고요. 여기서 예를 들어서 어, 금액이 있다고 가정을 하면 딱 찍는 순간 평균, 표준 편차, 최대, 최소값 등을 알아서 산출되고요. 요거를 조정하면서, 요렇게 부분들을 조정하면서 어, 변동계수 등을 다 계산을 또 해줘야 됩니다. 여기다가 추가적으로 변동계수도 넣어야 되고, 그 다음에 삼 시그마를 벗어나는 게 총, 총 몇 개가 있는지 그런 다양한 척도들을 만들어낼 수 있겠죠. 그렇게 되면 어느 정도까지가 이상치라고 볼 수 있는지 놓고 분리 작업을 하는 거죠. 요거를 하, 한, 중앙, 상한으로 나눠놓고 재집단으로 만들어서 진행을 한다면 이상치를 찾으실 때 매우 효과적으로 처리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 외에도 속성별에 넣으시는 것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즉 제품별에 따라서도 집단의 제품별에 따라서도 각각의 정규 분포 곡선도 따라 보고요. 그 다음에 정규성 검정, 그 다음에 평균과 어, 변동계수 등 여러 가지 척도를 통해서 조정하고 그거를 분리하는 과정들도 충분히 개발이 가능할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이거는 전 세계 최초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전 세계 최초로 집단을 나눠서 다양한 척도를 넣어야 되겠으나 그거를 재분류를 해서 진행할 수 있다는 것은 아마 단 한 번도 그런 프로그램은 단 한 번도 없었을 겁니다. 그거를 이제 이상치 처리에서 이제 품질 관리에서 상당히 큰 역할을 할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데 아직 개발을 조금 더 해야 돼요. 이런 것들을 개발해서 적용한다고 해드렸는데 요 최종적으로 저희가 수강을 하- 아, 어, 교육을 진행을 못했었습니다. 근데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커리큘럼만 제공을 한 거지 발표나 여러 제안은 제안 기업체가 따로 있어서 그런 것들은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설명을 드려야 돼. 이거는 화면상에 설명을 드리지 않고 그냥 메뉴만 보시면 어, 교육당, 특히 교육 담당자분들께서는 이게 과연 효과가 있는 건지 없는지는 잘 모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참고적으로 이 기능을 탑재하는 에스피에스에스 정도가 보통 한 카피에 천만 원 정도 합니다. 천만 원보다 물론 그 부분을 다 따라가지 못하지만 미니탭 정도의 기능들을 뭐 쓰는 기능들이 있다면 제가 탑재하면 되죠. 만들면 무제한으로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다는 것이죠. 기간도 상관없이 회원가입도 필요 없이 그냥 사용할 수 있는 툴을 그냥 무료로 제공을 해드린다는 것도 제안을, 아, 제안서 내용에 포함을 했습니다. 근데 교육 담당자분들이나 일반 분들은 이걸 몰라요. 어, 당연히 모르시죠. 이것만 보실 때 이게 과연 강점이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할 수가 없기 때문이죠. 그리고, 어, 종, 일반 분들은 자기가 쓰고 싶은 Minitab이나 에스피에스에스나 그런 툴을 쓰시는 거, 새로운 툴을 쓰시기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얘는 Python으로 기반을 하신다면, 다시 Python을 기반하신다면 명령어가 전혀 필요 없다. 첫 번째, 명령어가 전혀 필요 없이 클릭만으로 충분하게 데이터 분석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제가 조금 더 손을 보긴 해야 됩니다. 이걸 개발해서 오픈을 하게 되면은 어, 내가 단언코 말씀드리지만 에, 아, 대, 어, 국내외 Python을 위한 데이터 분석은 이걸로 끝입니다. 아, 기본적인 선형회귀 분석까지는 끝이 날 거고, 제가 더 탑재를 해야 되겠죠. 군집 분석, 요인 분석, 신뢰도 분석, 그다음에 반, 판별 분석 등, 어, 그다음에 logistic 회귀 분석 등까지는 어느 정도 넣어야 될 것 같은데 그게 녹록치는 않아요. 하나 개발할 때마다 제가 시간이 너무 많이 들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조금 어려움이 있다는 점 말씀드릴게요. 자, 요걸 뭐 통계 데이터 분석은 그렇다 치고 제 가장 큰 강점은 웹 데이터입니다. 웹 데이터는 알앤디에 대한 기술 등을 접목을 해야 돼요. 내, 내, 가, 아, 내부에 있는 정보와 외부의 정보들은 통계적인 분석 외에도 여러 가지 내용들을 수집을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어떤 것들이 필요하냐? 논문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논문이 필요합니다. 논문의 초록을 수집하기 위해서 제가 해당되는 내용을 구글 스칼라하고 네이버 스칼라를 한 번에 수집할 수 있도록, 각각이지만 해당 부분을 수집할 수 있도록 키워드를 넣으시면 수집할 수 있도록 어, 구성이 되어 있는 내용들이 초록까지만 수집이 됩니다만은 그렇게 수집될 수 있는 툴을 제가 만들어 놨고요. 이거 만들기 정말 쉽지 않았어요. 아시겠지만 논문 수집하고 하는 방법들도 상당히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게 직접 수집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으나 많이 수집하거나 스크래핑을 하다 보면 로봇에 잠깐 걸립니다. 계속 수집이 안 돼요. 그거를 해결하는 방법들도 다 내포되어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것도 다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번역, 간단한 번역 같은 것도 가능하고, 피디에프를 텍스트로 추출하는 방법, 그 다음에 네이버에 통해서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뉴스, 외부에 있는 뉴스, 전문 학술, 웹문서, 블로그 같은 그다음에 내용들을 다 수집할 수 있도록, 에이피아이는 물론 있어야 됩니다. 수집을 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어, A, 어, 여기 나오는 어, 키프리스, 키프리스를 통해서 특허 정보도 검색을 통해서 해당되는 검색어나 출원인 명을 통해서 어, 자료를 수집할 수 있고 엑셀로 바로 수집이 돼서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상세 정보들도 번호를 가지고 상세한 경, 결과를 얻어내실 수도 있습니다. 이 통계 정, 아, 그러니까 엑셀 정보를 받으셔서 챗지피티에 체계적으로 물어보시면 특허 분석에 대해서는 상당히 잘 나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시장성 분석과 사업성 분석까지도 충분하게 확장이 가능하다라고 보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거기다가 뉴스까지 포함을 하는 거죠. 뉴스 포함하고 그 다음에 논문까지 포함을 하는 과정들로도 볼 수 있고, 이제 연구 보고서도 더 포함을 할 거예요. 제가 여기다가 연구 보고서도 더 넣어 볼 거고, 그 다음에 뭐, 어, 기본적으로 연구보고서, 그 다음에 공고사항, 공, 어, 그 다음에 나라장터 같은 정보들도 놓고, 네, 수출입 정보도 넣어보고, 통계청 정보도 넣고, 어, 그 다음에 한국은행 정보도 넣고, 그래서 전반적인 에이피아이를 통해 각종, 어, 국가 연구기관에서 나올 수 있는, 어, 에이피아이뿐만 아니라 데이터를 바로 수집해서 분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기능들을 계속적으로 탑재할 예정입니다. 이거는 아마 전 세계 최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를 비정형과 정형의 데이터 분석을 수집하고 분석할 수 있는 툴은 거의 최초입니다. 이게 된다면 아래 조금 더 하긴 해야 됩니다. 더 개발을 해야 되지만 R&D 분야에서도 이걸 가지고 사업화 전략이나 티, 어, 티알에 대해서 분석이나 특허서 분석에 대해서도 심도 있는 결과치를 얻어내실 수 있습니다. 매우 심도 있는 결과치가 얻어내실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것들을 계속적으로 개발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교육과정에 대해서는 이 정도 해당 내용을 한번 좀 간단하게 말씀 좀 드려봤고요. 그래서 아직은 조금 프로그램을 더 개발을 해야 됩니다. 제가 해당 자체적으로 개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걸리고요. 이게 특히 나와 있, 토탈적으로 이거와 다 통합적으로 만들라니까 쉽지가 않아요. 우선 변수명도 통일을 시켜야 되고요. 구조도 통일을 시켜야 되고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이게 녹록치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뉴스도 조금 더 확대를 할 거고요. 연구보고서나 그것도 일괄적으로 수집할 수 있는 방법들을 계속적으로 얹혀서 여러분들의 R&D뿐만 아니라 다양한 의사결정, 사업화까지도 도출할 수 있는 기능들을 탑재하고자 합니다. 이제 구독 서비스에서는 이를 기반으로 좀 심화적인 부분으로 더, 어, 심도 있는 결과치를, 어, 좀 얻고 싶다라는 부분들도 계실 거고요. 그 다음에 챗지피티에다가 직접적으로 메시지를 던지기 위한 부분들도 구독 서비스를 통해서 좀 심화적인 프롬프트를 제공하는 서비스로 조금, 어, 차별화 전략을 할 건, 하려고 지금, 어, 제품을 제공을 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지금적으로 요 정도만 돼도 기본적으로 통계 분석 파트, 여기 나오면 통계 분석 파트, 그 다음에 논문 수집, 특허, 그 다음에 네이버에 나오는 뉴스 정보까지 수집하는 이 클래스만 하더라도 웬만한 프로그램보다는 훨씬 더 뛰어나다라고 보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조만간 더 해서 정식적으로, 어, 제공할 수 있는 방법을 계속적으로 모색 중에 있었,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당되는 이 과정을 사용하시게 된다면 이런 통계적인 분석도 Python의 코드를 전혀 짤 필요 없다. 다시 한번 코드를 전혀 짤 필요, 고민할 필요 없다. 아, 코딩을 배울 필요도 없다. 예, 그렇게 해당되는 빈도 분석부터 선형 회귀 분석까지 해당한 분석의 이론은 물론 저도 다, 어, 진행을 하고 다양한 데이터를 가지고도 진행할 수 있다는 것이 본 강의의, 아, 커리큘럼의 장점이었습니다만은 아쉽게도 해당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어, 최종 낙찰을 받지 못해서 진행을 못했습니다만은 차라리 저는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해당되는 추가적인 심화 과정에 대해서 더 만들어 드린다고 제가 약속을 했는데 아마 못 만들었을 거예요. 이 부분들이 와, 너무 쉽지는 않더라고요. 해당한 부분들은. 그래서 요런 어, 무료로 해, 해드릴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 하지만 새롭게 기능을 추가하거나 그러려면 아, 비용적인 부분이나 그런 부분들도 좀 더 고민을 좀 해봐야 되는 기능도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강사료나 이런 내용들, 강의가 이미 만들어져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이미 만들어져 있는 툴에 대해서는 어, 기본적으로 강사료나 강의는 충분히 가능하고, 그 다음에 좀 더 추가적인 내용들이 필요하다면 그건 개발이 좀 필요합니다. 개발이 좀 손쉽게 될 수도 있고 심화적으로 많이 투입이 돼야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럴 경우는 좀 더의 어, 협의를 통해서 어, 강의 책정료나 내용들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이걸 진행하시면 정말 맞춤형의 결과치를 얻어내실 수가 있게 되겠죠. 여기 보시면 차별점을 보시면 평균 차이 검정을 하게 되면 보통은 독립표본 T검정, 그 다음에 분산 분석을 따로 돌려야 되는데 이건 그러실 필요 없어. 알아서 속성이 두 개면 독립표본 T검정을 돌리고요. 세 개 이상이 되면 알아서 분산 분석 결과치가 도출이 되는 프로그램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 정말로 어, 데이터 분석 분야에서 상당히 효율성을 높일 수 있도록 어, 이런 것들을 계속 강화하고 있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웹 데이터를 조금 더 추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부분들만 더 추가를 하면 상당한 막강한 기능이 로, 어, 프로로 진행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상으로 어, 제철 R&D 연구개발자를 위한 통계적 사고와 시각화 부분이, 아, 맞다. 이거 차트 기능이 없네요. 아, 차트 기능을 계속 또 탑재를 해야 되는 부분이고, 전략화 능력 같은 경우는 이를 기반으로 챗지피티에다가 넣어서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기능들은 별도의 어, 교육과정이 조금 두 개로 나눠질 수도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사업화 전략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R&D 연구자들을 위한 다양한 어, 아이디어 창출, 그다음에 문제점 해결 등에 대해서도 살펴볼 수 있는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사경환이었고요. 추후에 어, 특허 분석이나 그다음에 시장성 분석 결과치가 어느 정도 수준까지 나온지도 추후에 샘플로 계속적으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